안녕하세요. 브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성공에 고무된 나폴리가 아시아 쪽으로 스카우트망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뭐 이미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도 한번 소개를 드리긴 했지만요. 최신 보도들을 통해 나폴리가 이강인 선수 영입을 진지하게 노리고 있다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가세할 경우 지엘린스키가 팀을 떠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어, 해당 관련 보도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이탈리아에서 상당히 공신력이 높은 기자죠. 다니엘레 롱고 기자가 칼초 메르카토를 통해서 나폴리 아시아 스카우팅, 제로에 대한 큰 타격과 데 라우렌티스의 발표라는 기사를 올린 건데요. 해당 기사의 본문을 보면요. 거의 눈치채지 못했던 단서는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승리한 경기가 끝날 무렵 나폴리의 데 라우렌티스 회장으로부터 나왔다. 우리는 일본, 한국, 미국 선수들을 찾고 있다. 데 라우렌티스는 말했다. 열정에 사로잡힌 데 라우렌티스는 이십육 세의 일본 대표팀 미드필더 카마다를 스팔레티의 팀에 데려오는 걸 목표로 구단이 몇 주 동안 추구해온 전략에 균형을 잃었다. 프랑크푸르트는 한 달 전 카마다가 이번 여름에 자유이적을 통해 팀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한 상태다. 그러면서 이제 그 소제목을 접촉 진행 중이라고 해가지고 카마다는 스팔레티의 경기에 적합한 특성을 가진 다재다능한 선수이다. 그리고 그의 이적 협상 진행과 관련한 오케이 사인이 토스카나 기술자로부터 나왔다. 여기서 이제 그 토스카나 기술자는 바로 스팔레티 감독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면 스팔레티 감독이 토스카나 출신이거든요. 업무와 에이전트 커미션, 초상권에 대한 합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도 당사자 간 접촉은 신속히 진행 중에 있다. 양측 모두 자신있게 협상을 계속하고 있다. 두 번째 소제목으로 한국인 목표. 여기서 이강인 선수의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나폴리 관계자는 김민재 다음으로 또 다른 한국인을 데려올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일 년생인 이강인은 매우 인기가 있다. 그는 공격적인 윙어로 마요르카 유니폼을 입고 좋은 플레이를 펼치고 있다. 나폴리는 방금 우승한 스쿠데토에 그치지 않고 더 강해지기 위해 아시아를 바라보고 있다. 라고 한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미 지난 영상에서 일 마티노 언론을 인용해가지고 소개를 시킨 바 있었죠. 나폴리가 더 많은 한국 선수를 영입한다라고 구일자 기사로 올라왔던 건데요. 소제목이 나폴리의 이적 시장 오늘 최신 뉴스. 김민재 이후 더 많은 한국인 선수 영입. 단순한 스포츠 운영이 아닌 새로운 시장을 가진 비즈니스라고 한 건데, 그래서 뭐 해당 부분만 다시 한번 이제 발췌해서 소개를 드리자면요. 김민재는 살아있는 프로모션이다. 나폴리는 한국 선수를 원한다.
밴쿠버에서 잠시 경험을 쌓은 후 루빈 카잔에서 성장한 올림피아코스 미드필더 황인범 만 이십육 세와 라리가 마요르카에서 뛰고 있는 이십이 세 트레카르티스타 이강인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여기서 이제 트레카르티스타는 공격형 미드필더를 얘기하죠. 그 이탈리아어로 사분의 삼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에서 라인을 네 개로 나눴을 때 세 번째에 위치한 선수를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카타르에서 월드컵 본선이 열리는 동안 루사일 경기장 주변과 텔레비전 화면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본 적이 없는 브랜드의 광고가 여러 개 나타났다. 실제로 카타르 월드컵의 대부분의 스폰서와 파트너는 유럽이나 미국 회사가 아니었다. 이들 대부분은 아시아 회사였다. 나폴리가 확장하고자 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다. 실제로 데 라우렌티스는 스쿠데토 축하 행사에서 우연히 일본에 대해 이야기했다. 우승한 나폴리는 매력적인 팀이기에 여러 접촉이 있었다. 여름에 일본 도쿄 투어의 초청 제안이 있었지만 데 라우렌티스 회장은 프리시즌 훈련 캠프 기간 동안 팀을 유럽에서 옮기지 않을 것이다. 그는 카스텔 디 상그로에서 세 차례의 주요 국제 친선 경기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제 또 십일 일 기사에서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에서도 동양의 나폴리, 쿠보, 이강인, 이토 히로키, 이타쿠라코, 데 라우렌티스는 새로운 김민재를 찾고 있다라는 기사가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서 뭐 해당 기사 내용이 상당히 긴데요. 그냥 어 발췌해서 얘기를 드리자면요. 아무래도 겹치는 내용들도 많다 보니까 그들은 스페인과 독일에서 뛰고 있다. 쿠보, 이강인, 이토 히로키, 이타쿠라코 그리고 카마다 다이치까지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들은 규율을 준수하고 스폰서를 가져온다. 이탈리아는 한국과 일본의 지원을 요청한다 라고 해가지고 나폴리가 아시아 선수 영입을 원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 첫 번째, 매우 높은 규율 의식을 가지고 있다. 즉 팀에 바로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비즈니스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든다. 어, 스폰서십 체결이 가능하다. 당장 두 나무 초청으로 한국에 투어를 가는 건 우연이 아니다 라고 한 겁니다. 처음 세리에에 진출했던 일본인 선수인 천구백구십사 년 미우라에 대한 케이스를 얘기를 하는데요. 당시 이제 미우라는 일본 후원으로 제노아 계약을 했다라고 하면서 어, 실력적인 부분이 아닌 말 그대로 비즈니스만으로 영입을 하게 된 케이스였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때와는 차이가 있다. 지금은 아시아 축구가 발전했다. 그러면서 이제 본문에는 쿠보, 이강인, 이토 히로키 그리고 이타쿠라 코만이 아닌 카마다 다이치도 언급을 해요. 다만 도르트문트에서 카마다한테 육백만 유로 연봉을 제의한 걸 거절한 거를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폴리의 연봉 체계를 생각을 하면은 카마다 다이치 육백만 유로의 연봉을 주면서 영입하기가 힘든 상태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제목에는 카마다 다이치가 빠져 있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카마다는 조금 현실적이지 않은 영입 옵션이라고 그렇게 가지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위에 이제 제목에도 쿠보, 이강인, 이토, 이타쿠라 이렇게 네 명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칼초 메르카토 나폴리에서도 데 라우렌티스를 미치게 하는 세 명의 영입 전략이라는 기사가 올라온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소제목으로 나폴리는 다음 시즌을 위해 점점 더 경쟁력 있는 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데 라우렌티스에 의해 떠날 수 있고 희생될 수 있는 몇몇 선수들이 있지만 나폴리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구매를 할 것이다 라고 한 건데, 여기서 언급된 세 명의 선수는 바로 라리가에서 뛰고 있는 세 명의 이십 대 초반 유망주들인 겁니다. 단순히 유망주를 넘은 선수들인 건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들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요. 일단 셀타비고의 가브리 베이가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요. 이천이 년생 스페인 오른발 공격형 미드필더. 셀타비고에서 서른한 경기 아홉 골 사 도움을 올리고 있다. 어, 백팔십오 센티미터로 체격도 좋고 지엘린스키 대체 가능성이 있다. 현재 몸값은 삼천만 유로로 거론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계약 만료이다라고 했는데, buyout 조항에 따르면은 베이가는 사천만 유로이고요. 그리고 현재 아스널, 맨시티 뭐 다양한 빅클럽들과 연결되는 선수죠. 그러하기에 저는 뭐 베이가 영입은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영입을 하려면은 베이가를 설득을 해야 되겠죠. 빅클럽들의 러브콜에서. 그렇다면 영입이 가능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예레미 피노. 공격 진영 모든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 윙어. 오른발잡이로 주로 오른쪽에서 뛴다. 이천이 년생 스페인 선수로 드리블이 좋고 스피드가 빠르며 이번 시즌 세 골 육 도움을 올리고 있다. 로사노 대체자로 생각 중이며 이천이십칠 년 계약 만료, 추정 몸값은 사천만 유로라고 했는데 피노의 buyout 조항은 팔천만 유로입니다. 그리고 피노 역시도 이적 시장에서 현재 굉장히 인기가 있는 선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강인. 아시아에서 영향력을 넓히고자 데라우렌티스가 주시하는 아시아 선수 중 한 명. 이천일 년생으로 마요르카에서 뛰고 대표팀에서 김민재 동료이다. 공격, 전방, 측면 모두 다 소화 가능하다. 이천이십오 년 계약 만료로 몸값 천오백만 유로, 여섯 골 오 도움을 기록했다라고 했는데 buyout 조항은 천칠백만 유로로 현재 뭐, 어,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다만 이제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도 현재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가장 우선적으로 영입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토트넘도 영입을 노리고 있다는 얘기가 있고, 또 이제 애스턴 빌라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구애를 나서고 있는 중이고요. 그 외 뉴캐슬과 울-, 브라이턴, 울버햄튼, 그리고 이번에 그 프리미어리그 승격에 성공한 번리 같은 구단도 이강인 선수 영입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죠. 다만, 어, 이강인 선수가 울버햄튼이나 번리 같은 구단은 아마도 제의를 받지 않겠죠. 지금 더 좋은 구단들이 이강인 선수한테 구애를 보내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러면 이강인과 카마다 그리고 윙 플레이어들이 연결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 선수들의 계약 만료를 앞둔 선수들의 리스트인 거거든요.
일단 위쪽에 있는 선수들은 임대 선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끝으로 계약이 만료되는 건데 베레신스키는 영입 옵션이 있긴 한데 이걸 발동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고요. 골리니도 영입 옵션이 있는데 이걸 발동할지 안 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조바니 시메오네는 의무 영입 이적 조항이 있습니다. 즉 시메오네는 나폴리가 원하건 원치 않건 무조건 이번 여름에 영입을 해야 돼요. 이건 의무 조항이니까 무조건 발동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르펠라는 사실상 뭐 나오지도 않는 선수니까 그냥 논외로 치고요. 또 이제 은돔벨레는 토트넘에서 임대로 데려왔는데 임대 복귀시킬 거라고 이미 보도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으로 돌아갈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다드카는 유망주로 뭐 이 선수도 거의 나오지 않았다 보니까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천이십사 년 계약 만료 선수 중에는 덴메, 지엘린스키, 메렛, 어, 라흐마니, 로사노, 그리고 이다시악이 있는데요. 이다시악은 뭐 논외 선수라고 할 수 있고요. 주요 선수로는 이제 지엘린스키, 메렛, 라흐마니, 그리고 로사노가 있는데 메렛하고 라흐마니는 아마도 재계약 협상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고요. 지엘린스키와 로사노가 관건인데 현재 그 이탈리아 현지 언론들은 지엘린스키와 로사노가 연봉을 삭감하지 않는다면은 이 둘을 판매할 것이라는 얘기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어, 메렛과 라흐마니는 거의 로테이션 없이 매경기 주전으로 나왔다면은 지엘린스키 같은 경우는 엘마스와 약간 조금 소폭의 로테이션을 돌기도 했었고요. 로사노는 사실상 폴리타노와 둘이 번갈아 가면서 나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 가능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제 그 폴란드 언론인 피에스엔 풋볼에서는 나폴리가 지엘린스키에게 최종 통보를 했다. 지엘린스키가 나폴리와 함께 미래를 하려면은 연봉 삭감에 동의해야 한다. 나폴리가 지엘린스키한테 최종 통보를 했다. 나폴리에서의 지엘린스키 미래를 어, 명확하게 하려면은 오는 주에 결정이 날 것이다. 이탈리아 언론들은 지엘린스키가 팀에 남으려면은 연봉 삭감에 동의해야 한다고 보도했다. 지엘린스키는 현재 삼백오십만 유로의 연봉을 수령하고 있다. 참고로 이강인 선수가 현재 수령하고 있는 연봉은 오십만 유로죠. 이러한 가운데 그 스카이 스포츠 이적 전문가인 루카 마르케티가 라디오 마르테하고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경험상 팀에 남기 위해 연봉을 낮추는 사람은 드물고 특히 소속팀이 최종 목표인 스쿠데토를 달성한 경우에는 이를 상상조차 할 수 없다. 뭐 당연한 얘기죠. 우승까지 했는데 도리어 연봉 삭감하라? 그것도 공신인데? 이거 받아들이기 감정적으로 어렵죠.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요. 게다가 지엘린스키는 전성기에 돌입하고 있다. 이미 모든 걸 다 바친 삼십 세 이상의 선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아니며 그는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 참고로 지엘린스키는 만 이십팔 세입니다. 게다가 이는 단지 환경의 문제가 아니다. 선수들은 전문가이고 더 많은 돈을 벌거나 경력에서 더 도약할 기회가 있다면 주위를 둘러보게 된다. 이건 협상 역학의 일부이다.
우디네세의 사마르지치와 레체의 휴일만은 세리에 경험과 연령 및 이적료에서 나폴리의 프로필에 포함되어 있다. 시장의 전략은 항상 젊은 유망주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한 겁니다. 뭐 이런 조건에서 놓고 본다면은 이강인은 나폴리에게 딱 맞는 프로필이라고 할 수 있죠. 나이도 만 이십이 세로 어리고 그리고 이적료도 천칠백만 유로를 지불하면 영입이 가능하니깐요. 물론 세리에 경험은 없지만요. 다만 이강인 영입에 있어서 최대 걸림돌은 바로 어, 선수 본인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가장 선호한다는 데에 있는 거죠. 이러한 가운데 그 리버풀 에코에서 오월 칠일자 기사로 지엘린스키가 리버풀 영입 레이더망에 다시 올랐고 매우 진지하다라고 보도가 나온 건데요. 여기 내용을 보면은 이천십육 년에도 지엘린스키 영입을 시도했으나 그땐 결국 바이날둠을 영입하면서 무산됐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메디치에서도 리버풀이 다시 한번 지엘린스키 영입에 흥미를 보이고 있다. 지엘린스키는 재계약 협상에 실패하면서 오는 여름 나폴리를 떠날 것으로 보인다. 삼천만 파운드면 그를 데려올 수 있을 것이라고 희망하고 있다라고 한 건데요. 그러면서 뭐 클롭이 폴란드 선수를 잘 알고 있다. 실제 그 도르트문트에서 레반도프스키와 피슈체크 그리고 이제 야쿠브 부아슈치코프스키와 함께 있었던 적이 있었죠. 심지어 지엘린스키의 에이전트는 피슈체크와 함께 일한 바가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클롭하고는 잘 아는 관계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원래 리버풀은 벨링엄을 영입하려고 했으나 실패로 돌아갔고 이제 벨링엄에게 투자하려고 했던 금액을 가지고 두 명의 미드필더를 영입을 하려고 한다. 그 중에는 맥칼리스터와 마운트 등이 있다라고 보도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맥칼리스터나 마운트나 그리고 또 이제 우가르테나 거론되는 이적료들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두 명을 영입을 하려면은 한 명은 조금은 이들보다는 싼 지엘린스키 쪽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말 그대로. 이러한 가운데 그 폴란드의 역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불리는 보니에크가 지엘린스키에 대해 매치키와 인터뷰에서 얘기한 게 있습니다. 이게 영상통화로 이제 얘기를 하는 장면인 건데요. 참고로 보니엑은 유벤투스와 로마 등에서 활약하면서 천구백팔십이 년 발롱도르 삼 위를 수상했던 전설적인 미드필더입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지엘린스키는 나폴리 우승에 엄청난 역할을 했다. 팀의 많은 문제를 해결해줬고 실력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다. 추가적인 선수가 아니라 팀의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이었다. 가야 한다면 나폴리보다 더 좋은 팀에 가야 한다. 나폴리는 챔피언스리그에서 리버풀과 대결했다. 결과를 기억해야 한다. 나폴리가 어, 리버풀한테 앞섰죠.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현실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전통보다는 현실을 봐야 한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물론 나폴리에서 리버풀로 가는 건 대단한 변화이다. 하지만 내 생각에 그는 바르셀로나건 레알이건 리버풀이건 맨시티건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갈 수 있다.
만약 내가 그라면 스페인으로 가겠다라고 한 겁니다. 과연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가 지엘린스키를 원할지는 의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요. 뭐 이거는 본인의 개인의 의견인 거니까요. 어쨌건 현 시점에서 나폴리는 지엘린스키와 로사노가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도 프리미어리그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인 건데요. 이걸 고려하면 나폴리의 베스트 십일에서 세 자리를 보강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오른쪽 윙과 그리고 왼쪽 메짤라와 센터백을 보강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일단 뭐 오른쪽 윙으로는 아까 얘기했던 피노라던가 쿠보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연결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왼쪽 메짤라로는 이강인, 카마다 다이치, 그리고 베이가 같은 선수들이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백으로는 스칼비니, 단소, 이토 히로키, 이타쿠라코 같은 선수들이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뭐 그러니까 들은 얘기에 따르면은 나폴리가 이강인을 그 로보트카 자리인 후방 플레이메이커로도 고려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은 게 있습니다. 과연 나폴리가 이강인, 카마다 다이치, 쿠보, 이타쿠라코, 이토 히로키 같은 아시아 선수 영입을 통해 김민재의 뒤를 이은 아시아 마케팅에도 성공할 수 있을지, 앞으로도 나폴리의 이적시장 행보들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소식들이 있다면 한준티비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